백세대학제 백오십오 강 혼자의 노후를 준비하라. 싱글 노후를 안심하게 살기 위한 준비 다섯 가지와 노후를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 다섯 가지를 살펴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첫 번째, 싱글 혼자만의 리스크란? 젊었을 때는 파워풀하게 일하고 편안한 혼자 생활을 즐길 수 있었죠. 그러나 노후에는 질병이나 부상의 리스크가 높아지고 퇴직하여 일도 할 수 없게 되는 등 다양한 리스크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막연한 노후 불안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사전에 알고 제대로 준비한다면 안심이죠. 지금은 지자체의 제도와 민간의 서비스도 충실하기 때문에 조금씩 준비를 잘 해나갑시다. 두 번째, 안심한 노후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 다섯 가지입니다. 준비 하나, 질병이나 부상의 입원에 대비한다. 의료보험에 가입하는 등으로 질병이나 부상의 입원에 대비해 둡시다. 고령이 될수록 리스크가 높아지기 때문에 제대로 점검해야 합니다. 준비 둘, 신원보증인을 정해둔다. 입원이나 수술 시 일반적으로 신원보증인이 요구되죠. 신원보증인은 입원이나 수술 비용을 연대보증, 퇴원 시 인수인, 사망한 경우 절차나 남은 짐을 인수하는 것 등입니다. 최근에는 신원보증보험회사 등 건강할 때 준비해 두면 만일의 경우에 안심이 됩니다. 준비 셋, 물건을 줄인다. 집안의 물건이 넘쳐나면 매일 청소하기가 힘들어요. 고령이 되면 체력이 떨어져 더욱 그렇죠. 자신이 사망 후에는 유품 정리로 친족 등 손을 번거롭게 할 수도 있습니다. 노후를 위해 조금씩 물건을 줄이고 깔끔하고 심플하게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준비 넷, 돌봄 서비스를 이용한다. 고령이 되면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는 급병으로 쓰러지거나 실내에서 부상을 당해 움직일 수 없게 되었을 때죠. 지자체 대부분은 비용 보조 형태로 고령자가 이용할 수 있는 돌봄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도시락을 전달하는 지자체도 있죠. 자신이 살고 있는 지자체나 민간 서비스를 조사해두면 좋을 것입니다.
준비 다섯. 자신의 저축이나 자산을 파악한다. 오십 대가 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금융자산이나 기타 자산, 부채 등을 파악하세요. 정년을 앞둔 오십 대는 노후자금을 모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젊은 나이에 연금저축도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노후를 더 즐기자. 교류의 장을 넓히는 방법 다섯 가지입니다. 방법 하나, 친구와 교류한다. 함께 식사를 하거나 즐거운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는 노후에 빼놓을 수 없는 존재이죠. 또한 무슨 일이 있을 때는 서로 돕거나 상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지역에 사는 친구들과 또 학창시절 동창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로 떨어져 있는 친구들과도 안부 인사 등 소통합시다. 방법 둘, 배우는 것이나 취미를 시작한다. 칠십 대까지 약간의 일을 계속한다고 해도 젊었을 때에 비해 자유로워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죠. 바빴던 날로부터 졸업하고 그동안 배우고 하고 싶은 일이나 취미에 몰입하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동료가 늘고 의사소통 고리도 넓어집니다. 방법 셋, 자원봉사를 한다. 자원봉사를 통해 하는 사회공헌은 일과 또 다른 가치를 부여할 것입니다. 또한 봉사활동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다양한 경험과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성장하는 계기를 주기도 합니다. 방법 넷, 체력을 단련한다. 고령이 되어 근력이 쇠약해지면 걷기가 귀찮아져 외출할 기회가 줄어들게 되죠. 인생을 마음껏 즐기기 위해서도 또 삶의 보람이나 돈을 위해 계속 일하기 위해서도 오십 대부터 근력을 튼튼히 단련해 둡시다. 운동 습관이 없는 사람은 걷기 등 무리가 없는 것부터 조금씩 시작해보면 좋을 것입니다. 방법 다섯, 어서티브 커뮤니케이션을 익힌다. 항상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잘못하고 사양만 해서는 모처럼 사람들과 교류해도 즐길 수 없고 불만이나 스트레스가 쌓일 뿐입니다. 그 반대로 일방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밀고 나가면 사람들로부터 멀어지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어서티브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면서도 솔직하게 자신의 의견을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커뮤니케이션 방법이죠. 이 방법을 습관으로 몸에 익혀두면 싱글의 노후 인생이 더욱 즐거울 것입니다.
건강 백세 시대 멋진 신중년, 다음 행복 디자인 기대됩니다.